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칠일 교회 소식입니다. 사순절을 맞이하여 사랑의 동전 모으기를 시작합니다. 사십 일간 요셉의 창고 마중물로 사용됩니다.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가 삼월 이십오일 월요일부터 이십구일 금요일까지 새벽 네 시 오십오 분에 본당에서 있습니다. 성금요 예배 안내입니다. 이십구일 저녁 여덟 시 세수식 성찬식과 함께 테마 예배로 드려집니다. 이천이십사 년 재직 세미나 안내입니다. 사월 오일, 십이일, 십구일 금요일 저녁 여덟 시에 본당에서 있습니다. 오일에는 천호동 성결교회 원로 목사이신 여성삼 목사님께서, 십이일에는 안성제일장로교회 담임 목사이신 양신 목사님께서, 십구일에는 용인교회 담임 목사이신 고요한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제육 차 용인 새가족 성경공부 세 번째 시간이 오늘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세미나실 일에서 있습니다. 유치부 짝꿍 초청 예배를 드립니다. 오늘 열한 시에 원로 장로님, 원로 명예 권사님을 유치부 예배에 초대합니다. 성경 테마 여행이 이번 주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즐거움이 커지는 은혜의 시간이 되길 축복합니다. 상반기 은빛 금토가 사월부터 개강합니다. 매주 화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소예배당에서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육십오 세 이상 성도님께서는 사무실에 비치된 신청서를 작성하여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주 전도 및 노방 전도 안내입니다. 매주 화, 금, 토 오후 두 시 많은 분들의 참여 바랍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가득한 승리의 주일이 되시길 소망합니다.